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대구광역시 서구 이현동의 준공업지역의 공장 소개해 드릴게요. 토지 크기 육백사십오 평으로요. 건평 삼백칠십팔 평입니다. 서대구역 인근이고요. 준공업지역으로 진입로 십 미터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매매가 구십육억 칠천팔백만 원에 나왔는데요. 아주 좋은 위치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치는 대구광역시 서구 이현동이고요. 토지를 보면 토지 크기는 이천백삼십삼 미터 제곱 약 육백사십오 평이고요. 공장용지의 준공업지역입니다. 건폐율 칠십에 용적률 사백 퍼센트가 나오는 준공업지역으로요. 건축물을 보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정비공장 용도로 지정이 됐습니다. 연면적 천사백구십구 점 사구 미터 제곱으로 약 사백오십사 평이고요. 건축면적은 천이백사십구 점 팔삼 미터 제곱으로 약 삼백칠십팔 평입니다. 어, 공장동은 단층 건물이고요. 사무동은 이 층 건물입니다. 층고, 공장동은 구 점 일 미터 나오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인데 아주 건축물 상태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매물의 입지 보겠습니다. 서대구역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핵심 산업 물류 중심 입지고요. 서대구 아이씨 진입 우수합니다. 그래서 대형차 동선 아주 편리합니다. 준공업 지역으로 활용도 높고 개발 가치 우수한데요. 인근 자동차 관련 공장, 정비업체 밀집되어 있고요. 대형 소매 물류 접근성 좋습니다. 식자재 마트라든가 대형마트 가까이 있고요. 토지 및 건물의 특성 보겠습니다. 먼저 토지의 강점, 육백사십오 평의 넓은 토지죠. 형상 우수하고요. 정사각형에 가깝습니다. 십 미터 도로 접해져 있고요. 그래서 대형, 대형차 출입 용이하고 서대구역과 개발축이 동일 권역에 있기 때문에 미래가치 상승 가능성 높습니다. 건물로 보면 층고 구 점 일 미터 제조 정비 물류업 모두 활용 가능하고요. 진입 하역 공간 넓어서 트럭 회전 반경 넉넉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내구 안정성 우수하고요. 외부 야적 적재 주차 공간 확보돼 있다라는 거. 매매 조건 보겠습니다. 구십육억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평당가 천오백만 원에 좋은 금액으로 나왔고요. 서대구역 간장 인근 정비공장 용도 공장입니다. 활용도 높은 준공업지역으로요. 향후 확장, 증축 가능성 높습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사무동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공장동 구 점 일 미터의 높은 층고 확인할 수 있고 호이스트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 및 개발 호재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서대구역 복합 환승센터입니다. 개발 예정으로 진행 중에 있고요. 산업단지 재정비 구역입니다. 기존 산업단지 재정비되고 있고요. 신축 공장 수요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지역입니다. 기업 이전 수요 있습니다. 물류 제조 기반 기업의 이전 수요 꾸준하고요. 교통 개선됩니다. 달서 서구권역 교통 개선 예정입니다. 월별 확정되고요. 와룡로 연결 축이 그, 어, 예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매물의 투자 포인트 보겠습니다. 서대구역 초인접 공장입니다. 가치 상승 가능성 높고요. 준공업 지역입니다. 다양한 업종 가능, 개발 여력 우수하고요. 층고 구 점 일 미터입니다. 제조, 정비, 물류 다목적 활용 가능하고요. 십 미터 도로 접해져 있습니다. 대형차 출입 최적화되어 있고요. 육백사십오 평의 아주 넓은 토지와 삼백칠십팔 평의 건평 자랑합니다. 실사용 효율 매우 우수하다는 거. 본 매물은요, 입지, 토지 형상, 층고, 준공업지역 모두 우수하고요. 정비, 제조, 물류업체, 입주 또는 투자 재개발 목적 모두 적합하다는 거. 현장 답사나 추가 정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대구광역시 서구 이현동 준공업지역의 공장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어, 궁금하신 점 있으면 연락주세요. 여기까지 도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